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25장 11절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25장 11절로 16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10,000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10,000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벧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3,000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락하였더라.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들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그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날마다 성경 25장, 역대하 25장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역대하 25장 11절로 16절 말씀을 통해서 유다의 왕 아마샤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유다 왕 아마샤의 이야기는 역대하 25장에 나와 있는데, 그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승리를 얻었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승리 후에 교만해지고 세일 사람들이 섬기는 이 에돔 족속이 섬기는 우상을 숭배해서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패하게 되고 신하들의 반역으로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유다왕 아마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 두 마음을 품은 자의 최후를 보여줍니다. 두 마음을 품었다는 것은 어떤 때는 하나님 앞에 순종했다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가 또 어떤 때는 순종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은 그러한 모습을 보여준 자들, 온전히 끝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고 일부분 순종하고 일부분 순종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그러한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최후를 어떻게 맞이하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샤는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기 아버지를 반역을 꾀해서 죽인 그 요아스를 죽인 그 신하들 사밧과 여호사밧이지요. 이 사밧과 여호사밧을 처단할 때, 죽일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들에게만 처형의 그 집행을 하고 그 가족들은 죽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신명기 24장 16절에 나와 있는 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씀 가운데 기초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반역자가 있다면 보통은 그 당시의 상황들을 볼 때 그 가족들의 멸족을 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녀들이 자라나서 또 이 앙심을 품고 보복을 할 수 있으니까 위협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땅히 그 자녀들까지 우리가 한국적으로 표현하면 삼족을 멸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가족들 전체를 다 죽이고 아주 어린 자녀들까지 진멸하는 그런 것이 보통의 처벌이었는데, 이 아마샤 왕은 신명기 24장에 나와 있는 그 말씀 그대로 아버지의 죄를 자식들에게 물리지 않고 그 죄를 지은 해당 사람만 처단하는 그러한 일들을 보이게 됩니다. 또 그가 세일 사람과 전쟁, 에돔 족속과 전쟁을 나갈 그 군대를 모을 때 선지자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처음에는 유다에서 모집한 군대 30만 명과 그 이스라엘에서 100달란트를 주고 고용한 10만 명을 데리고 전쟁에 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읽지 않았지만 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나와서 이스라엘 사람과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니까 그들에게 준 돈을 아까워하지 말고 유다 백성들만 가지고 담대히 싸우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마샤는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 군대를 돌려보내고 유다 백성들만 가지고 전투에 임해서 세일 자손 2만 명을 죽이고 그 전쟁에서 승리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을 때, 선지자의 음성을 통해서 그에게 전해졌을 때 이 아마샤가 순종을 했고 그에 대한 승리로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보답으로 승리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언뜻 보면 성경에 그냥 쭉 나와 있으니까 내일이 아니니까 쉬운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순종에는 분명한 대가가 지불되었습니다. 어떤 대가가 지불되었습니까? 그는 이미 이스라엘에게 지불한 100달란트라는 그 용병을 고용한 비용이 있습니다. 이것을 처음에는 좀 아까워했어요. 이미 지불을 했는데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이 지불한 돈이 있는데 어떻게 그것을 물릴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선지자가 그러고 아까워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용병 계약을 취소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단순히 용병 계약을 취소하고 돈만 안 주면 된다라는 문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자신들이 받은 돈이 있고 그것을 가지고 뭔가 전쟁을 하려고 전쟁터에 나왔는데 그냥 돌아가라고 하니까 이것이 단순히 돌아가는 문제뿐만이 아니고 이 유다와 이스라엘 사이에 외교적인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군대가 돌아가면서 어떤 일들을 합니까? 아마샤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다고 하지만 이스라엘 군대는 기분이 상했고 13절에 보니까 화가 나서 유다성을 노략을 하고 3,000명을 죽이게 되는 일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아마샤는 외교적인 문제와 경제적인 문제의 피해를 감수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아마샤는 비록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했으면 좋았겠지만은 먼저 구하지 않고 그 자기 좋을 대로 자기의 계획을 세워서 일을 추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점검을 시켜주실 때에 그가 뭔가 하나님의 뜻에 반대로 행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다시 쫓아가는 자신의 의지를 돌이켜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러한 일들을 할 때 그는 실질적인 피해와 손해를 감내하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따를 때 우리 자신의 뜻 가운데 계획을 세울 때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해 보니까 요렇게 하면 뭔가 좋은 결과를 맞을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계획을 잘 짭니다. 그런데 나중에 살펴보고 살펴보고 살펴볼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게 정말 하나님이 정말 이 일을 기뻐하실까? 내가 이렇게 계획을 세운 건 맞는데 이렇게 그대로 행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왜 하나님께 묻지 않았지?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 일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럴 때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정반대고 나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맞지 않을 때 우리는 갈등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나의 계획을 세울 때 썼던 에너지가 소모가 되고 시간도 소요가 되고 비용도 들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을 생각해 보면 아마샤와 같은 질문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100달란트를 이미 지불했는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는 처음부터 이것을 경제적으로도 외교적으로 손익을 따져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만 이야기하는데 이 전쟁에서 고용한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이 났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전쟁은 어떠한 좋은 전략으로도 승리할 수가 없다. 군대를 더 고용을 해서 10만이라는 병사를 더 늘린다고 해서 이 전쟁의 승리가 보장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선지자는 이야기했고, 처음에 이야기할 때 못 알아들으니까 100달란트 이야기를 하면서 손익을 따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그 수준에 맞춰서 이야기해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더 많은 것을 주실 수 있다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선지자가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아마샤처럼 어떤 일을 계획할 때 하나님께 묻지 않고 계획을 해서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아닌지를 따지지 않고 행할 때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먼저 하나님께 묻고 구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하지 못했다면 나중에라도 하나님의 뜻이 생각이 나고 그것을 통해서 점검해 봤을 때 나의 계획이 뭔가 잘못됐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우리의 손해를 감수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로 나아가는 그 믿음의 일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아마샤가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승리에도 불구하고 교만해져서 우상을 숭배한 그 아마샤의 모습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의 뜻을 따라서 이스라엘의 군대를 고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돌려보냈습니다. 유다의 백성 30만 명을 가지고 30만을 가지고 이 에돔 족속과 전쟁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럼 승리를 누가 주신 것이냐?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승리를 주셨는데 14절 말씀에 보니까 이 세일에서 가져온 우상을 자기 신으로 삼고 우상으로 섬기는 이 아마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전쟁 끝났으니까 이제 한시름 돌렸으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이 일을 책망하지만 경고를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마샤 왕을 멸하기로 결정하신 줄 아노라 하고 선지자가 돌아갑니다. 이후에 아마샤는 이스라엘에게 전쟁을 선포했지만 결과는 참패로 끝납니다. 재물을 빼앗기고 포로도 잡혀가고 자신도 굉장히 큰 치욕을 당하는, 그리고 이 우상 숭배로 인해서 반역자들이 생기게 되고 그 반역자들을 피해서 라기스로 도망을 갔지만 그가 그곳에서 반역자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20절 말씀에 보니까 이 하나님의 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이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는 상대가 되지 않으니까 잠자코 있으라고 경고를 했지만 이 아마샤가 듣지 않은 그 이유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들이 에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넘기려 하심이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됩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가 어떤 때는 순종하지 않다가 어떤 때는 회개했다가 어떤 때는 회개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 이 두 마음을 품는 신앙은 참된 신앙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렇게 중심 없는 신앙은 결국 끝까지 순종하지 않은 아마샤의 왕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은 그 아마샤의 모습처럼 전쟁에서의 패배와 인생의 비참한 말로를 맞이하게 되는 그러한 재앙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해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할 때 전심으로 주님을 따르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쓰면서 또 하나님께서 잘못된 것이 있다고 지적하면 그것에 과감히 회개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일평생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잘못된 것을 회개하는 그러한 인생이 우리의 일생이 되도록 힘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